버스 탔어요. 멀미했어요.
이번 정류소는 에버랜드입니다.
감사합니다. 우와! 그러네. 자, 일단 TX를 타러 여기 와야 합니다, 여러분.
야, 너무 부럽다. 에버랜드도 오고 조그만 게.
그니까.
으이그.
으이그, 주인을 잘 만나가지고는.
으이그.
으이그.
잠깐만.
너 거야?
너 거야.
너 것도 있어?
어.
우리 에버랜드 브이로그에 온 걸 환영해요.
네.
여러분, 이제 아마존은 일단 타보러 갈게요.
네, 이건 지도 보는 척이고요.
저희 내일 학교 가야 돼가지고 오늘 좀 일찍 가야 되거든요. 일단 원래 오픈런을 뛰려 했는데 11시에 왔고요. 네, 실패했고요. 그리고 오늘 사람이 없을 줄 알았는데 사람이 꽤나 많고요.
꽤 많고요.
잼민이들이 현장 체험으로 출몰해버렸고요.
였고요.
<laughs> 티익스프레스 7번 못 탈 수도 있겠고요.
있겠고요. 1시에 열고요.
<laughs> 지금 계획 다 무너졌고요.
무너졌고요.
<laughs> 배고파서 일단 싸온 유부초밥 먹을 거고요.
먹을 거고요.
기대해주시고요. 먹은 게 이렇게 됐습니다만 일단 맛있게 먹어볼게요.
네, 저희 그리고 일행분이 아직 오시지 않으셨다면 마이크 들고
끝!
두 분 다시 탑승해주세요. 한 자리에 있으면 되겠습니다. 받았다면 한 자리에 두 분씩 앉아주시면 되겠습니다.
와!
젖은 그녀의 엉덩이.
따.
뭐야, 이 날씨는.
와우.
빨대 몇 개 드릴까요?
두 개요. 감사합니다.
네, 맛있게 드세요.
와. <laughs> 여러분, 일단 무조건 저 아마존을 타시고 이걸 드세요.
드세요.
꿀꽃을 알려드린 거예요.
알려드린 거예요.
다음은 바로 범퍼카입니다. 지금 때마침 줄이 없거든요. 한 3번 탈게요. 가볍게 이겼죠? <laughs> 한 번 더 탈까?
너무 아파요.
자, 우리 모델 워킹 할게요. 시작. 띵띵띵. 아, 민기야, 너가 들어라. 나 너무 작아서 네가 안 보여. 띵띵띵띵. 야, 너무 작아, 너무 작아, 너무 작아. 어떡해, 어떡해. 범퍼카 두 번째야. 우리 범퍼카 두 번째라고? 한번 입장해 볼게. 저쪽이야.
자, 안전벨트 목이나 허리 관리를 좀 처리하나요? 처리 안 하실 거면 매니저 바깥에 나와서 사용해주세요.
재민이한테 자리 뺏겼어.
연결고리
다음은 이건데 오펠론 뛰려고 지금 왔거든요. 한 40분, 12시 40분인데 여기 1시에 열거든요. 그런데도 벌써 줄이 서 있네요. 1시야? 온다, 온다! 올라간다! 뚜뚜뚜뚜뚜뚜뚜. 와우. 다 넣었어요.
예.
야무지게 먹어야지.
냠! 여러분, 여기 오시면 오오츄 꼭 드셔야 되거든요? 너무 맛있으세요. 아, 하이라이트.
해볼게요.
짠!
머리를 끌어올리고 손목 탈탈탈.
1시간 20분 정도 기다렸는데 벌써 다 도착했고요.
어깨도 빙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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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방향으로 돌려주세요.
너무 기대가 됩니다.
해주시고 앞에 있는 손잡이는 내리지 말아주세요. 손잡이를 꽉 잡아주세요. 파이팅! 3분.
중간에 찍히는 사진 봤는데 손 아주 그냥 열심히 들고 있더라고요, 제가. <laughs> 짠! 저희 복숭아 먹거든요. 복숭아 살얼음 먹고 있습니다. TX를 기다리고 탔더니 지금 심장이 벌렁거려가지고 좀 먹어드릴게요. 우와!
야.
으아. 쟤 뭐해? 어디 보세요? <laughs> 아니, 네, 구독! 구독해주세요. 구독해주세요. 멋지네. 귀엽다, 귀여워. 바이킹 도착. 와. 지금 바이킹 왔는데 줄이 없어요.
전원 확인 모두 마쳤으니 입구 문 닫고 출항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전을 위해서 운행이 언제든지 중단될 수 있다는 점 미리 안내 말씀드립니다.
이거 타고 가려고요, 이제. 하나, 둘, 셋.
혹시 지금이라도 휴대폰
한 뒤에서 두 번째 할 것 같으세요. 미안하지만 한 번만 타실게요. 저희 집 갈게요. 고마웠어요. 바이바이.